신현준, 유계영, 버니 맥크리드, 크리스티 고다르, 카테리나 린덴블라트, 제인 세인트 클레어, 마야 바그너. 이들은 큰바위 얼굴에 글을 쓰고 그림을 그린 서른세 명의 글작가와 쉰한 명의 그림 작가들입니다. 신사임당을 우리나라 사람이 가장 잘 알듯 베토벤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사람은 독일 사람입니다. 로라 잉걸스 이야기를 쓴 버니 맥크리드는 로라 잉걸스의 친척이기도 하죠. 큰바위 얼굴이 다른 인물 그림책에서는 보기 힘든 생활 모습과 특징들을 섬세하게 표현할 수 있었던 힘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인물은 시대와 문화적 배경과 따로 떼어서 바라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인물 이야기는 허구가 아닌 올바르고 정확한 사실만을 담아야 합니다. 큰바위 얼굴은 엄청난 자료를 조사하고 철저한 고증을 거쳤고 그것이 틀림이 없는지 검토하고 또 검토했습니다. 아이들은 그림을 글처럼 받아들입니다. 글을 읽지 못하더라도 그림에서 이야기와 정보를 읽어내죠. 그림책의 가치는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큰바위 얼굴은 문손잡이 하나, 머리 모양 하나, 작업장의 탁자와 집안의 작은 장식품에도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그 시대 그 나라의 모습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라이트 형제가 탔던 자전거의 특징이 보이나요? 코르작이 입고 있는 세일러복과 교복은요? 철저한 조사와 고증이 없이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찰리 채플린, 폴 맥카트니, 빌 게이츠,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왼손잡이입니다. 헬렌 켈러는 왼쪽 눈에 대한 콤플렉스 때문에 늘 오른쪽으로만 사진을 찍었죠. 왼손잡이라는 사실을, 한쪽 얼굴을 감추고 싶어 했던 헬렌 켈러를 제대로 표현한 인물 그림책이 또 있을까요? 교과서에는 역사적으로 큰일을 한 인물들이 있습니다. 큰바위 얼굴은 그들을 빼놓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가치를 과거 속에 가두지 않고 현재의 실정에 맞게 새롭게 조명했습니다. 이인은 보통 위대한 학자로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큰바위 얼굴에서는 왕에게 직언을 아끼지 않은 강직한 신하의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나라에 필요한 사람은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가를 얘기합니다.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들었다는 업적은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왜 한글을 만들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큰바위 얼굴은 왜 주목했습니다. 왜 그 일을 했는지를 보여주는 이유는 바로 그것이 우리 아이들이 닮아야 할 올바른 가치관이기 때문입니다. 큰바위 얼굴은 인물의 업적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인물 그 자체를 보려고 노력했습니다. 한 인물이 신념을 가지고 자신의 일에 도전하고 실패를 견뎌내고 보람을 느끼는 일련의 과정을 보여줍니다.
큰바위 얼굴은 꼼꼼하게 보여줍니다. 어느 인물 그림책에서는 보기 힘든 많은 사진 자료들을 통해 아이들의 궁금증을 풀어주고 왜 그런 일들을 했는지, 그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생생한 인터뷰를 들려줍니다. 글로만 얘기하지 않고 직접 보여주기도 합니다. 오드리햅번이 출연한 영화와 펠레가 공을 넣는 모습을 보며 아이들은 그들이 했던 일을 더 잘 이해하고 그들이 처했던 상황을 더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으로 세상은 또다시 엄청난 변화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지능을 가진 기계 제품이 인터넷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상상도 못할 위력을 발휘할 것입니다. 다보스 포럼은 미래 고용 보고서에서 사 차 산업혁명 후 오 년간 칠백만 개의 일자리가 사라지고 이백만 개가 새롭게 생겨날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어떤 일자리가 사라지고 어떤 일자리가 생겨날까요? 그 키워드는 바로 인간의 경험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인물 그림책을 읽는 이유는 어떤 사람의 성공 요인을 배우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아무리 지능화된 기계라도 절대 따라할 수 없는 인간만이 가진 경험과 본연의 품성을 느끼고 닮기 위해서입니다. 큰바위 얼굴은 네서니얼 호손의 동화에 나오는 너그럽고 인자한 표정을 지닌 커다란 바위입니다. 어니스트는 날마다 그 바위를 바라보며 자신도 그렇게 되고자 하죠. 그리고 자신도 모르는 사이 그는 큰바위 얼굴을 닮은 사람이 되어 있습니다. 마음속에 닮고 싶은 사람이 있는 것은 큰 축복입니다. 자신도 모르게 그렇게 되도록 노력하고 그런 모습으로 성장하도록 이끌어줍니다. 큰바위 얼굴은 우리 아이의 마음속에 닮고 싶은 사람을 품게 해줄 것입니다.